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어제 제가 그 박순혁 작가 관련해가지고 어, 박순혁 작가를 모델로 해서 어, 어, 총선 어, 모의 시나리오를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음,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어, 병립식으로 어, 병립식 비례대표제로 했을 경우 어, 십팔 석, 그리고 어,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했을 때는 에, 마흔두 석, 그리고 정말 미쳤을 때는 마흔일곱 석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당히 뭐 이제 호응을 많이 해주셨는데 <clears throat> 사실 뭐, 뭐 당사자한테는 사실 좀 죄송한 얘기죠. 뭐 본인이 사실 그 자본주의에서 그래도 어, 밥 먹고 살기 위해서 밥 먹고 살기 편할, 편하고 편한 것은 어쨌든 뭐 정치나 이런 것보다는 뭐 그냥 어떻게 보면 본인도 이제 생업이 있으시니까 그렇게 이제 얘기를 물론 뭐 가정으로 말씀을 드린 거지만 뭐 외람되다는 말씀이 좀 마-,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뭐 본인이 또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도 모르겠고, 물론 뭐 상당히 그, 어, 뭐랄까요, 음, 공인, 공인다운 행동으로 어떻게 보면 뭐, 어, 그렇게 이제 남들이 할 수 없는 그런 얘기들을 하고, 어? 그리고 또 어떤 본인이 혼자 이제 돈 벌면 되는데 그거를 뭐 같이 이렇게 좀 벌게 해주는 어떤 그런 풍모는 상당히 대인배적 풍모고, 또 그런 걸 보면서 아, 저분도 정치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지만 할 수도 있지만, 아, 근데 실제로도 정치를 한다는 거는 그건 또 완전히 다른 영역이죠. 그렇게 얘기하는 영역하고 본인이 또 그걸 만약에 하는 영역은 완전히 다른 영역입니다. 뭐 정치라는 것은 뭐 오늘도 이제 뭐 누가 뭐 <clears throat> 어, 뭐 저기 뭐 압수수색, 뭐 이재명 씨 관련돼 가지고 압수수색 당한 뭐 세탁소 주인이 뭐 유서를 남겨놓고 실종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참 이게 뭐 많이들 죽습니다. <laughs> 이게 참 뭐 관련돼 가지고 많이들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권력이라는 게 참 어떻게 보면은 무서워요. 예, 무섭고. 그리고 그만큼 무섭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 권력이라는 것이 또 할 수 있는 일들이 되게 많다는 거죠. 예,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은 더더욱이나 정말 이 권력지형, 어, 대한민국의 어떤 권력 구도가 빨리 개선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도 드는 게, 그만큼 레버리지도 크고 또 할 수 있는 일이 많다는 것도 바로 저, 저, 권력이고 정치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드는 생각은, 아, 정말 그 이제 저도 어떻게 보면 아직은, 에, 저도 이제 뭐 이찍입니다만은, 박순혁 작가도 이찍이에요. 이찍이고 입니다만은, 아, 아무리 뭐 보수 진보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가 가장 이제 그 취약한 부분이, 에, 바로 이제 건전한 중도죠. 음, 건전한 중도. 근데 이 중도가 에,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이 요즘 좀 드냐면, 한국은 이게 정말 완전히 이제 거대 양당제가 정말 미국이라든지 영국처럼 그렇게 들어갈 수가 있을까? 어. 그러니까 민, 미국의 민주공화, 그리고 어, 영국의 보수 노동, 이런 거, 이런 것처럼 완전히 딱 안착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마다, 사실 뭐 이게 득표되는 것을 보면은 뭐 국민의힘이든 그리고 뭐 민주당이든 뭔가 좀 이렇게 불안불안해요. 이렇게 안정되게 이렇게 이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항상 보면은 뭐 한쪽이 푹 꺼지든가, 예? 또 아니면 민주당 쪽이 푹 꺼지든가 국민의힘 쪽이 푹 꺼지는데 그 푹 꺼지는 그 폭이 너무 커. 음, 너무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그 <clears throat> 어, 박근혜 정부 이제 전에, 박근혜 정부 때죠. 그 민주당이 푹 꺼졌을 때도 거의 뭐 괴멸 상태였거든요. 지금 이제 그 우리 어, 지난 이제 총선 때, 지난 이제 지난 총선 때 어, 국민의힘이 푹 꺼졌던 것만큼 어, 박근혜 정부 때도 민주당이 푹 꺼졌어요. 그러니까 이 푹 꺼지는 폭이 너무 크다 보니까 항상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거는 그 푹 꺼지게 만드는 그게 바로 중도다. 그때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중도의 개념이 저도 그때는 명확치가 않았어. 왜? 중도라는 게 도대체 뭘까? 어? 보수하고 진보는 명확한 것 같아. 보수는 가진 사람들, 진보는 뭐 소위 얘기해서 좀 뭐 안 가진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뭐, 뭐 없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어떤 약간 막연한 개념이라도 좀 있는데, 이 중도는 뭘까? 항상 이렇게 생각을 했고, 심지어는 어, 지난 대통령 선거, 그러니까 <clears throat> 탄핵당하고 나서 뭐 홍준표 대표가 이제 그때 후보였을 때, 저도 그때 이제 캠프에 좀 있었는데, 그때 이제 항상 하셨던 얘기가 뭐냐면 중도는 없다는 거야. 어? 중도는 없는데 자꾸 사람들이 중도가 있다. 중도가 있다 자꾸 얘기하는데 참 답답하다 이거야. 그리고 실제로 어, 대선 토론에 나갔을 때도 어, 문재인, 문재인 후보라든지 뭐 이렇게 안철수 이렇게 다 같이 얘기를 하는데도 아, 중도는 뭐 없다 이거야. 막 설파를 하는 거야. 근데 그 중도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 그게 중도가 없, 없는 게 아니라 아, 있었던 거죠. 예, 본인이 만약에 중도가 없는데 진짜 없다 그랬으면 당선이 됐겠지. 제가 봤을 때는 <clears throat> 그 중도라는 개념이 저도 좀 헷갈렸는데, 근래 이제 박순영 작가께서 이제 얘기하시는 얘기를 이게 쭉 들어보면서 제가 무릎을 친 게 딱 생겼습니다. 그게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 주식하는 사람이 중도구나 라는 어떤 이 막연한 공식을 제가 생각하게 된 게 뭐냐면, 저도 이제 주변에서 주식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잘 보지 않게 됐었어요. 왜 잘 보지 않게 되냐면, 주식하는 사람들은 왠지 좀 불안해 보이고, 그러니까 뭐 자기의 어떤 개인 잡을 열심히 하는 것 같지도, 열심히 하는 시간에 자꾸 뭐 개인 투자를 한다든지, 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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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좀 약간 딴짓을 하는 사람, 뭐 이런 생각을 옛날에 좀 했었단 말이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이렇게 쑥 보니까 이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공부를 많이 하시는 거야. 그리고 아는 게 되게 많아. 그러니까 막 대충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의외로 주식 투자를 해서 말아먹는 사람들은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누가 말아먹냐면 보수나 진보, 소위 얘기해서 아주 뭐 집도 많이 가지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 주식을 재미로 하는 거야, 재미로. 막 그냥 아예 뭐, 어 뭐 누가 한 말 듣고 막 하고 공부 안 하고 그냥 집도 많고 뭐 부자인 이런 사람들이 여윳돈을 가지고 어? 뭐 연봉이 막 오륙억대 되면서도 자기는 주식 투자를 맨날 잃어. 근데 또 그걸 왜 하냐면, 아, 난 주식 잘 못하지만 그래도 여윳돈으로 막 하는 거야, 그냥. 어? 근데 맨날 잃어. 근데 왜? 공부를 안 하니까. 근데 또 진보라든지 어떤 이런 너무 이제 예를 들면 완전히 그날 보라 그냥 먹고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또 주식할 돈이 없거나 마찬가지로 공부를 안 해. 주식에 대한 공부를 안 한다고. 어? 주식할 돈도 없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도 주식을 하는데 잃어. 어, 왜? 공부 안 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 진보나 보수는 제가 봤을 때 공부를 안 하고 주식을 하시는 분들인 거야. 근데 지금 우리가 소위 개인 투자자들이라는 것은 뭐냐면 상당히 전문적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건 정말 제삼자의 느낌에서 느낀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느낀 게, 아, 이 중도라는 것은 개인 투자자구나. 이 주식하는 사람이라는 것도 물론 있지만 이 개인 투자자구나. 그게 뭐 소위 얘기해서 뭘 어떤 투자를 하든 간에 자기가 공부를 해서 자산을 늘려가려고 상당히 노력을 하는데 그게 매우 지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 지식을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고 논리적으로 뭔가 하려고 하고 그러면서 논리적으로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바로 중도구나. 그걸 제가 느꼈어요. 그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한 게, 아, 이게 마크롱이구나. 그래서 마크롱이 프랑스 대선 때 십칠 년도, 어? 그 다음에 이번에 이십이 년도, 응? 이럴 때 마크롱이 그래서 당선이 된 거구나. 미국, 프랑스에서 왜 저렇게 어린애를, 어? 서른아홉의 마크롱을, 어? 서른아홉 살짜리 대통령을 저렇게 뽑았나. 그것도 뭐 한국 사회에서는 상당히 좀 어색한, 뭐 스물다섯 살 연상의, 어? 와이프까지 딱 저게 옆에 두고 영부인으로 <clears throat> 두면서 저렇게 뽑았을까?
라는 생각이 딱 이해가 되는 거야. 왜? 프랑스도 어떻게 보면은 한국만큼 상당히 역정이 많았던, 격정이 많았던 나라잖아요. 뭐 이렇게 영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처럼 뭔가 전통대로 이렇게 딱 이어가는 이런 게, 이런 것이 아니라 명예혁명이라든지 이렇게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시겠지만 뭐 프랑스 대혁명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뭐 양반이 쌍놈 되고 막 쌍놈이 양반 되는 막 이런 식으로 막 목에 뭐 귀족들 목 날리고 막 그런 시대를 겪었던 국가다 보니까 한국만큼 상당히 격, 격동의 시대였던 나라가 이제 프랑스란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거기도 한국만큼 정치가 그렇게 막 이렇게 막 뭐랄까요, 변화무쌍해. 예, 변화무쌍하다 보여요. 근데 아무래도 프랑스, 프랑스도 선진국이다 보니까 우리보다 좀 앞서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영국 정치라든지 미국 정치는 한국이, 한국이 동경은 할 수 있어도 한국이 갈 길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저도 물론 이제 약간 저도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지만, 그리고 이제 뭐 이찍이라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어, 한국은 왠지 이쯤의 시점에선 프랑스의 개념을 따라가는 것이 맞지 않느냐. 그리고 또 프랑스의 개념으로 따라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 천칠백만 개인 투자자라는 존재를 제가 딱 느끼고 나서는, 저도 이거 느끼지 못할 때는, 아, 그냥 뭐 국민의힘이 오십 퍼센트 이기고, 뭐 저희가 사십오 퍼센트에 돼서 민주당이랑 국민의힘이 왔다 갔다, 이게 가장 이상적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한국 정치 역사상에서 그런 일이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계속 한쪽 당이 푹 꺼지고 한쪽 당이 뭐 개헌을 하네, 뭐 탄핵을 하네, 이런 개념, 그리고 양 당이 서로 어떻게 보면 견제를 하는 것 같지만 서로 공조를 해가지고 뭔가, 어, 진정한 어떤 캐스팅 보트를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중도의 개념의 당이 없는 상황에서 뭔가 약간 불안해 보이는, 어, 스테이블해 보이지 않는 자꾸 그런 어떤 정치 형태를 보이다 보니까, 야, 한국은 정말 중도당이, 중도정당이 필요하겠다. 특히 그 중도정당이라는 것의 개념이 좀 더 더 명확해야 되겠다. 즉 말하자면 지금까지의 중도정당이라는 것은 뭐 그냥 국민의당, 뭐 예를 들면 뭐 안철수 씨의 국민의당이 중도, 중도정당인가? 또는 뭐 <clears throat> 그 이준석 씨가 있었던 곳이고 또 뭐 유승민 이런 분들이 나와서 얘기했던 뭐 바른정당? 뭐 이게 어떻게 뭐 중도보수, 뭐 이게 주-, 중도인가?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그 둘 다 아니에요. 안철수네 뭐 유승민의 이 사람들이 얘기했던 중도는 우리 국민들이 바라던, 우리 국민들의 중도들이 바랬던 그 중도의 당이 아니야. 바로 마크롱 같은 당이 중도당이었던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마크롱. 그럼 마크롱이 뭐냐? 마크롱은, 어, 생활은 좌파예요. 소위 얘기해서 생활은 좌파. 근데 경제는 우파야.
생활은 좌파, 경제는 우파가 뭐냐면 생활은 좀 워라밸, 아, 나 좀, 나도 좀 즐기고, 어, 어, 너무 막 인색하고 막 그런 거 말고 내 거만 챙기고 이거 말고 좀 나눠 쓰고, 어? 경제가 예를 들면 뭐 소위 얘기해서 내가 좀 뭘 좀 벌었다. 벌, 벌, 그러니까 벌고 난 이후에는 내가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멋도 좀 부리고, 어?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어떤 생각, 뭐 보수라 그래가지고 뭐 스물다섯 살짜리 뭐 연상 못 만나고 이게 아니라, 그럼 어때? 내 생활이 내 자유인데. liberal한, 그러니까 생활 자체가 좀 liberal한, 아, 이런 것을 표방하면서도 또 경제의 부분에서는 완전 경쟁, 그리고 자유주의를 완전히 표방하는 거지. 정말 뭐 보수장보다 더 자유, 자유, 자유적으로. 아니, 왜 서로 완전 경쟁을 이렇게 못하게 하냐. 그리고 왜 이런 어떤 뭐 소위 얘기해서 지금 얘기하셨잖아요. 왜, 왜 금융 카르텔이, 왜 개인이 어, 주식하는데 왜 방해를 하냐. 그리고 왜 불법 공매도 같은 것을 정부에서 놔두냐. 저런 거 반칙 같은 거 못하게끔 해라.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마크롱이 지금 지향하는 바가 경제에 있어서는 완전 평등, 그러니까 완전히 어떻게 보면 공정하게 해달라. 이 지형 자체를 공정하게 하-, 해주고, 뭐 생활은 좀 나도 liberal하게 가겠다. 뭐 집에서 놀고 싶으면 놀고, 뭐 주 삼 일 근무, 주 사 일 근무. 예를 들면 내가 뭐 요번에 그 댓글 제 영상에 누가 써놨더라고요. 자기는 이제 본인은 이제 일찍 출세를 해가지고 뭐 삼백육십오 일 놀아도 되는데, 어 뭐 얼마든지 뭐 소위 얘기해서 뭐 정당을 만드신다면은, 아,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뭐 사십 대 초반이신데, 아, 이렇게 멋있는 분도 막 계시더라고. 아, 그런 거 보니까, 아, 이런 분들이 바로 마크롱이 지향하는 바로 그런, 아, 중도구나. 그러니까 이미 경제적으로는 상당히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거야, 본인이. 뭐 어떤 뭐 지적으로도 상당히 좀 발달돼 있고, 뭔가 어떤 뭐 금융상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부동산이든 뭐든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재테크를 할 수 있고, 어, 그리고 본인이 뭐 사업을 하든 비즈니스를 하든 상당히 경제, 경, 이 사, 경제 사회적인 부분에 있어서 능수능란한 사람들이면서 또, 또 자기의 생활, 삶을, 어, 누리는데 충분히 어떻게 보면 시간을 투여하는, 정말 생활에서는 진보를 바라고, 그리고 경제에서는 보수를 바라는, 이게 이제 마크롱의 방, 방, 방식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한국 진보, 한국 진보나 보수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한국 중도가 바라는 부분이 아닌가. 근데 이게 결국은 뭐냐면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 바라는 삶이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딱 무릎이 쳐지더라고. 아, 바로 이거구나. 그래서 저는 처음에 박성현 작가께서 막 이렇게 뭐 빠떼레 시네머니 이렇게 나왔을 때도 사실 약간 뭐 주변에서 들은 얘기는, 아, 저 약간 또라이다. 그리고 저 곧 수갑 차고 갈 거다. 뭐 저렇게 혹세무민하고, 어? 있지도 않은 뭐 저런, 어, 개인 투자자 개미, 뭐 개미 이런 사람들 뭐 저기 혹세무민 해가지고 말이야, 저 에코프로니 뭐니, 어, 저런 거 사기 해가지고 결국은 다 쪽박차게 할 거다라고 하는데, 그분이 결국 이렇게 막 해나가는 모습도 그렇지만 그때도 솔직히 긴가민가 했어요. 그게 뭐 진짜 될까 안 될까. 근데 저는 이 과정을 보면서 깨달아진 게, 저도 이제 그걸 이제 유심히 목도를 한 거지, 열심히 보면서. 근데 그 얘기를 해주는 사람들도 내가 느끼는 걸 느끼지 못해. 즉 말하자면 중도라는 개념에 대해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이 사, 대한민국 사회는 진보나 보수 외에는 없어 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금융권에서 막, 막 잔뼈가 굵으신 선배님들도 그냥 뭐 개미들은 막 돈 못 벌고 그냥 뭐 헐받고 이런 사람으로 생각하지, 정말 막 정말 자수성가해가지고 막 떵떵거리고 살고 자기 자, 자본이 막 충실하고, 어? 주식으로 막 수십억씩 뭐 심지어는 수백억씩 벌고 막 정말 딱 돈 깔고 앉아가지고 삼백육십오 일 자유롭게 편안하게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를 그냥 한두 명 있겠지 이렇게 막 생각하는 거야. 근데 제가 보니까 아니야. 이 개인 투자자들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야. 이분들이 상당히 어떻게 보면 또 머리가 뭐 나쁘거나 또는 지식이 없는 사람들도 아니야. 뭐 신, 뭐 어떻게 보면 뭐 대학 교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못 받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또 전문적인 어떤 경제 공부를 안 했을지 모르지만, 추후에 유튜브라든지 또 여러 가지 뭐 책을, 서적을 통해서 지금 웬만한 어떤 펀드 매니저라든지 애널리스트보다 훨씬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이 어떤 상품을 또는 금융 상품을 바라보고 있고 또 종목들을 바라보면서 상당히 어떤 전문가적 시선으로 그거를 아, 투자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전 그걸 보면서 단순히 뭐 이제 박수혁 작가께서 말씀하시는 뭐 이차 전지의 미래가 밝다 또는 뭐, 어, 뭐, 뭐 중국 이차 전지 문제점 이런 것들도 당연히 문제겠죠. 그것도 문제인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대한민국에 있는 보수와 진보가 이 중도계층들이 이 정도의 사람인지를 모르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 중도라는 것이 아직도 그냥 별 볼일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야. 특히 저는 보수보다는 진보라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점이. 왜? 이 진보인 사람들은 그냥 모든 막 일반적인, 그러니까 아주 부자인 사람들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들을 좋아한다고 생각해요. 민주당 사람들은 특히나 뭐 이 중도 이런 사람들, 그냥 뭐 자기들이 그냥 다 그냥 아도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야. 어? 자기들이 다 웬만하면 다 섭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오만한 겁니다. 물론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지만 국민의힘은 약간 뭐가 있냐면 경쟁, 그리고 뭔가 이렇게 소위 얘기해서 좀, 어, 뭐랄까요, 경제적으로 뭔가 막 획득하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그거를 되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 누가 부자가 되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도 아, 저 사람 부자가 되려고 하는구나. 아우, 잘하고 있어. 아, 열심히 해서 부자 돼야지. 열심히 해서 빌딩 사야지. 아우, 잘하고 있어. 건물주 되는 거, 아, 박수 쳐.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민주당 쪽에서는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터부시한단 말이야. 저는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지금 중도 사람, 중도라는 분들이 옛날에는 막 노무현도 찍고 또는 뭐 소위 얘기해서 어? 뭐 이명박도 찍고 했던, 막 이렇게 왔다가 교체 교체 했, 했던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지금은 이분들이 약간 분명한 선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 분명한 선이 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제적에서는 반듯한, 반듯한 보수주의, 완전 경쟁이다. 그리고 어떤 이 불법, 불법 공매도라든지 또는 불법 카르텔이라든지 뭐 금융 조폭이라든지 그리고 소위 얘기해서 정치 권력이라는 것을 가, 가지고 어, 금융시장, 특히 시장 경제를 교란시키는 이런 행위들, 그, 그것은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똑같아요. 그런 것들을 횡행하게 하는 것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뭐 검찰 독재라든지, 그리고 뭐 민주, 국민의힘에서 얘기하는 뭐 운동권 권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결국은 뭐냐면 중도, 중도에서 바라봤을 때는 결국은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하찮은 권력을 가지고 시장 경제를 되게 교란시킨다고 생각하는 거야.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 대한민국 중도는요, 시장 경제주의자예요. 철저한 시장 경제주의자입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공정경쟁주의자라는 것을 제가 발견했어요. 아, 이분들은 공정경쟁을 원하는구나. 이분들은 어떠한 권력과 어떠한 그 소위 얘기해서 심판이 어? 이 사회, 이 사회에서 누구 편을 들고, 뭐 기관 편을 든다든지 또는 어떤 정부 편을 든다든지 이게 아니라 정부가 됐든 기관이 됐든 뭐가 됐든 외국인이 됐든 뭐가 됐든 개인이 됐든 다 공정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달라. 이분들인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분들이 뭐 생활은 상당히 리버럴한 거지. 뭐 정말 뭐 집, 뭐 지방에다 전원주택 지어놓고 살고, 그리고 뭐 진짜 뭐 출퇴근도 안 해. 어? 그냥 편안하게 뭐 직장 생활도 안 하면서, 그리고 뭐 개인 투자 같은 거 하면서도 웬만한 월급쟁이보다 더 많이 벌고 있단 말이야. 이런 사람들이 지금 물론 다 부유하진 않겠죠. 하지만 지금 어쨌든 간에 본인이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개인 투자로서 부를 늘려갈 자신이 있고 또 그러려고 노력을 하시는 분이 천칠백만 명이라는 거야. 저는 이 얘기를 듣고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대한민국이 정말 선진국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일반 국가가 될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천칠백만 명. 이 천칠백만 명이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삼십팔 점 사 퍼센트예요. 사천사백이십만 중에서 천칠백만 명은 삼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 삼십팔 점 사 퍼센트가 제가 이제 요즘 이 신문 검색을 해보니까 보통 선거 전에 당신은 보수입니까 진보입니까 물어보면 나는 무조건 보수입니다라는 사람이 삼십 퍼센트가 안 돼. 그리고 내가 무조건 진보입니다라는 사람도 삼십 퍼센트가 안 돼. 그냥 예를 들면 국민의힘 찍을 겁니까 민주당 찍을 겁니까 하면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나오는데, 예? 그렇게 나와. 왜? 그땐 정확한 중도라는 정당이 없으니까. 근데 본인이 보수 성향입니까? 라고 하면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본인이 진보 성향입니까? 하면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정확해. 그럼 나머지는 뭐야? 삼십팔 점 사 퍼센트 정도가 정말 중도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는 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중, 다, 나는 중도 성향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중도 성향입니다. 라고 한 사람이 사십삼 퍼센트 정도 돼. 그러면 우리가 삼십팔 점 사 퍼센트는 뭐냐면 그 중에